하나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.
컵라면 하나 나 육개장 사놓으면 나 치킨 다 불어가지고.
그래? 다음부터 거짓말하지 마.
아유, 잘 다 좋았네.
이번만 속아줄게. 야, 막투가 빔이 진짜 세다 근데.
응. 난 돌격하겠어.
뽕파워지.
화이트 오거.
예, 예,
어메, 아, 나 그람 너무 싫다.
예, 야.
<laughs> 그람 벌집 됐어 완전.
<clears throat>
아이, 빠르군. G3, 아, G3가 아니구나.
아, 화이트 오거 존나 싫어.
화이트 오거?
아,
아기야, 들어가는 기체가 저거한테 맞으면 아프겠다.
아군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 예상했어.
아이, 발바토스.
어메, 어메.
씨.
같이 때려, 같이 때려.
두고 봐. 아군 격추.
야, 씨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쟤 너 넘어져 있는데 길막 당해가지고 살지를 못한다.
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아! 오.
아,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이래는 위험해요.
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 내가 알아서 할 거야.
아, 그냥
빠세! 아자. 러브샷.
앞뒤 안 재고 들어갈 테니까 알아서 처리하세요.
아, 그냥 막 들어가. 지금 어차피 우리 assault가 많으니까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 알고 있어.
묶기는 닥치고 돌격이지.
아, 돌격이지. 여기 그러라고 우리 다 assault 탄 거잖아. 아자! 아이, 누가 먹었어? 야, 노란빔 누구야, 노란빔.
내가
아나드냐?
뒤져라 이 새끼야.
아군 격추.
샤작이 무기 중에선 깡템이 최고 세가지고.
이길 수 있어요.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아, 이거 내 거야. 제발, 제발 먹자. 아자.
빨리 끝내야지.
아,
필! 와, 역필 맞을 뻔했다. 처음에 비슷비슷하더니 이제 우리가 몰아붙인다. 3kill. 어메.
개돌이 성공한 거야.
여기 완전 난장판이야. 애들 <laughs> 토끼팀밖에 못 뛴다.
아군
발바토스 필요 없어요.
아, 나 필 맞았다.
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 예상했어. 이래는 위험해요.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다가 내가 알아서 할 거야.
야, 나 적진 한복판. 잠깐.
축하해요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야, 살려줘, 얘들아. 아이,
예상했어.
저희 젠 맞춰서 한 번에 다 들어가야 되겠는데요? 쟤도, 쟤 다시 진영 갖췄는데?
아니, 괜찮아. 지금
부활했어요.
재밌는데 뭐.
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그래도 이겨야지.
알고 있어.
자, 가자.
으
Go go go. 나 왼쪽으로 파고들게. 야, 저기 개피 누구야? 화이트 오거.
그랑 개피. 그랑 개피예요.
발바토스. 야, 살려줘.
고맙냐?
뭐 했어 너? 뭘 고마워해야 되지?
너 맞는 거 내가 잡아줬잖아.
아니, 몰라서 그런 거야. 몰라서 오해하지 마.
아군 격추.
그라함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응.
내가 때렸는데?
응.
오메 오메 오메.
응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옥상에 엑스건담 실패.
야, 나드가 저격 안 하니까 너무 좋다.
행복하네요.
저 개새끼가.
<laughs> 너 내가 타겟팅한 것만 넘어뜨리잖아.
HP가 부족해요. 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 참 수고했어요.
아, 나 외롭게 적진 한복판에서
길 맞고 있니?
파이팅!
아군 부활했어요.
뚜디 맞고 죽었어 그냥.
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응.
저거 내 거. 반짝이 안 끝나네?
에이.
발바토스 할 게 없구나.
제 그냥 바주카만 쳐날리고 있던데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아니, 도망만 다녀.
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나드한테 약 올랐나 보다.
그런가 봐요. 아, 이거 기상이 느려.
기상도 늦고. 뭐야.
거지 같아, 진짜.
아군 격추.
뭐야.
예상했어.
진필 누가 맞았다.
아군 격추.
10초 남았다.
이길 수 있어요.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야, 이겼네.
압도적으로.
아, 야야.
HP가 부족해요. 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 오버하지 마. 없어.
죽지만 말자. 할 수 있어.
좋았어.
아.
휩쓸었다.
아, 팀한테 졌어.
중간은 갔네.
<laughs>
아, 1kill 차로 여기까지 떨어지냐.
아, 내가 꼴찌야.
<laughs> 아, 못 봤는데, 4개. 하나 더 뽑아볼까? 50코인.